방언 통역의 은사에 대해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은 통역이라는 이름 때문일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는 그 앞에 여러 가지라는 수식어가 붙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방언의 은사는 바로 여러 가지 방언을 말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여러 가지 방언이라는 상황에 따라 다른 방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 까닭은 방언 안에는 영의 언어, 성령의 언어, 천사의 언어, 자신의 영, 혼의 언어 등과 같은 다양한 주체가 언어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여러 가지 은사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위해서라는 사실도 설명했습니다. 방언 통역하는 은사는 바로 이 방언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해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고린도전서 12장 10절의 말씀을 옮겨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방언을 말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여기서 통역하다라고 번역한 헬라어 헤르메니오로서 해석하다, 설명하다, 번역하다, 통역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12장 3절에 사용한 단어는 디에르메니오로 철저하게 설명하다 뜻을 가지고 있으며 함축적으로 번역하다라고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설명하다라는 뜻을 가진 디에르메니오는 고린도서 12장 30절, 14장 5절, 13절, 27절, 28절 등에 사용되었고 해석하다라는 뜻을 가진 헤르메니오는 고린도서 12장 10절, 14장 26절 등에서 사용되었습니다. 방언을 통역하다라는 말보다 해설을 한다라고 설명한다라고 번역하는 것은 타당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방언을 통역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외국어를 자국어로 통역하는 것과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방언을 통역하는 일이 마치 외국어를 통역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으로 오해를 하는 까닭에 바로 통역이라는 단어 때문입니다. 우리가 통역이라고 하면 단순히 외국어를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 옮겨놓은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은 통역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언어란 그 집단의 문화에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문화가 다른 민족의 언어로 통역될 때는 반드시 문화적 차이를 좁히는 통역자의 수고가 따라야 됩니다. 소설을 비롯한 문학작품을 번역할 때 이런 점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번역은 제2의 창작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외국어를 잘한다고 해서 훌륭한 번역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번역이 새로운 창작 작업이 되는 까닭은 번역자가 가지고 있는 두 나라의 차이에 있는 문화적 차이를 올바르게 설명할 수 있는 다양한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통역은 이처럼 통역한 사람의 능력에 따라서 다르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는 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통역자에 따라서 통역의 질이 달라집니다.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고 그 의도를 우리말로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단어를 선택하는 일에 신경을 써야 되고 때로는 부연 설명이 필요합니다. 바울이 선택한 헬라어는 그런 의미에서 설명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디에르메니오는 철저하게 설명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단어를 바울은 고린도서 12장 10절에 사용했는데 여러 가지 방언을 설명하고 바로 그 방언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 방언을 철저히 설명하는 은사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방언이란 여러 가지 은사를 적용하기 위한 방언입니다. 또 각 나라 각국 언어도 포함될 수가 있어요. 즉 쉽게 설명하면 신후사를 위한 방언, 축사를 위한 방언, 예언을 위한 방언, 영을 분별하기 위한 방언, 지식 말씀 또는 지혜 말씀으로 방언 등과 같은 방언입니다. 정말 은사의 방언이라고 그러죠. 이런 방언은 여러분들이 매일 하는 그런 기도 방언과 전혀 다릅니다. 이것이 여러 가지 방언을 말하는 은사입니다. 신의 능력을 가지고 환자에게 손을 얹어 기도할 때 방언을 말합니다. 이 방언은 설명이 필요합니다. 환자에게나 병을 치유하는 사역자에게나 방언 의미가 무엇인지 설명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더 많은 유익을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도대체 이 병이 나을 병인지 무엇 때문에 생긴 병인지를 알지 못한다면 답답합니다. 성경은 자주 환자들과 그 가족들의 병을 고침받기 위하여 예수님께 다가와 병의 원인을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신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도 지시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조언을 받는다면 더 많은 위로가 될 것입니다. 방언의 기능에는 안위가 있고 위로하기 위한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방언의 내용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방언을 통해서 그런 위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방언을 통역하는 일은 이와 같은 배경을 설명하는 일입니다. 외국어를 번역하는 일처럼 단순히 문자적으로 그대로 옮기는 통역과는 다른 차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방언 통역을 시험하기 위해서 문자적으로 접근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방언 통역 은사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헬라어를 들려주고 통역하기도 했습니다. 그 경우 모두 통역자는 각각 다르게 통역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언을 통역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통역 은사를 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역 은사를 받았다는 착각을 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시험을 통해서 방언 통역 은사를 설명하러 하는 시도는 방언 통역을 외국어 통역처럼 오해한 까닭입니다. 방언을 통역하는 것은 외국어를 통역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사실을 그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까닭은 그 시험을 주도한 사람들이 방역을 통역해본 경험이 전혀 없거나 심지어는 곁에서 본 경험조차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단정적으로 설명하면 방언의 은사와 방언 통역의 은사는 전혀 별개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방언 통역은 방언을 설명하는 또 다른 작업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영으로 또는 천사의 영으로 또 자신의 혼의 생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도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방언을 설명하는 사람 역시 자신의 의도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천사영으로 인해 설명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를 그주 영 또는 예언의 영, 대언의 영이라고 표현을 하여 사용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0절에는 그가 그 말 앞에 엎드려 경배하라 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네 형제로 같이 종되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하더라 해서 그러한 천사를 의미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개역성경에서 표현된 대언이라는 말은 예언입니다. 다른 성경은 모두 예언의 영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공동번역은 예수께서 지시하신 진리야말로 예언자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이라고 표현함으로써 더 확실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영감을 해서 예언을 하게 되듯이 방언을 통한 사람, 즉 다른 사람의 방언하는 것을 설명해주는 사람을 영감을 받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사람과 그 방언을 설명하는 사람은 각각 영감을 받아서 행하는 일입니다. 이 두 주체가 동일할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천사를 비롯해서 다양한 영적 주체들은 성령의 통제 아래에서 예수의 영의 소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지시하는 진리의 영들이 우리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전달 차원이 때로는 방언으로, 때로는 예언으로, 때로는 꿈과 환상으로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 모든 것은 비연적인 설명이 필요합니다. 예언은 성경 지식을 통해서 공동체가 분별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꿈과 환상은 이미지 학습에서 그것을 적용시켜 해석하는 과정이 필요하며, 방언은 그걸 설명해주는 해설가가 필요합니다. 방언을 설명하는 능력은 지식 말씀과 지혜 말씀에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는 성령의 감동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능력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고 성령으로 온몸 지배당하고 잠재의식 무의식을 성령으로 취해서 하늘나라 성전된 사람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어떤 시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성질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의 증거를 과학을 통해서 밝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증거를 과학을 통해서 밝혀낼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증거를 과학을 통해서 밝혀낼 수 없는 것과 똑같은 이치예요. 이는 믿음에 속한 것이 과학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설교자는 성경 말씀을 해석할 때 자신의 주관에 의해서 해석하게 됩니다. 주관이란 성령의 감동을 포함합니다. 그런데 같은 본문을 가지고 설교할 때 설교자마다 다르게 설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설교가 잘못됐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같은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는 설교자가 다 같은 설교를 한다면 그것은 잘못일 것입니다. 그것은 설교가 아니다 성경 공부가 되기 때문입니다. 설교와 성경 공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설교는 성령의 감동으로 인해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하는 것이므로 달라야 되며 성경 공부는 확립된 진실을 바탕으로 지식 체계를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같아야만 됩니다. 방언 통역은 성경 공부 차원으로 인식한다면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은 즉흥적이며 개별적이라는 사실을 이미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같은 자리에 있는 사람일 때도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전혀 다르게 의식하게 됩니다. 설교자의 설교를 듣는 회중이 다 같은 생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개별적으로 해석하는 까닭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외국어를 통역을 한 사람의 말을 다 같이 통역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방언 통역은 통역이 아니라 설명과 해설이기 때문에 해설가마다 다르게 표현합니다. 그 외국어 통역은 똑같아야 되는데 방언 통역은 각각 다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걸 인정해야 돼요. 이는 스포츠에서 같은 경기를 해설자마다 다르게 해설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드컵 때 우리는 각각 각자가 좋아하는 해설자가 해설한 방송을 시청했지 않습니까? 방언 통역은 바로 그렇습니다. 통역이 아니라 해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부터 방언 통역이라는 말을 들을 때 통역이라는 말보다 해설이라고 생각하세요. 해설자마다 다르게 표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설교자와 어설픈 설교가 차이가 나듯이 방언을 해설하는 것 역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능력이 있는 예언자와 미숙한 예언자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부터 오는 예언이지만 예언자의 해설을 거쳐서 전달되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예언자와 미숙한 예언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다른 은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능한 사람과 미숙한 사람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부터 오는 능력이지만 그것은 질그릇과 같은 우리의 몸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차이가 생길 수가 밖에 없습니다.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막 목사님 내가 예언을 받아 이 사람 틀려서 할 수 없어요. 자기가 그러니까 예언은 자기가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확증을 해야 돼요. 방언을 통역하고 싶으면 한마디 방언하고 호흡을 들이쉬고 성령의 감동받고 다시 한마디 방언하고 호흡을 들이쉬고 성령의 감동받고 계속 연속하여 숙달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무슨 말이냐면 널널널널 숨을 들이쉬면서 감동을 받고 널널널널 숨을 들이쉬면서 감동을 받고 널널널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널널널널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널널널널 너를 내가 굳세게 하라. 너를 내가 크게 사용하리라. 널널널널 하나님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한마디 방언하고 들이쉬면서 감동받고 한마디 방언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방언도 기도원에 가보세요. 그냥 야 무슨 뭐 피자가 서가지고 뭐 이렇게 그냥 아이고 정말 죽기 살기로 그런 방언 하나님 못 받아요. 성령으로 감동으로 롤롤롤롤롤 얼마나 부드럽게 롤롤롤롤 롤롤롤롤 롤롤롤 내가 너를 강하게 하라. 롤롤롤 너를 내가 들었으리라. 롤롤롤 너를 강하게 하리라. 널널널 너를 축복하리라. 너를 강하고 담대하라. 널널널 이렇게 그렇게 해야지. 성령 역사 이래가지고 심령 속에 예, 잠재의식 무의식 속에 상처, 스트레스, 독소, 염증이 다 떠나가고 하늘나라가 되지.
그냥 핏대 세워가지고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해대지 말아요. 그러면서 방언 잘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속이 변화되지 않고 속아지면 더 나빠져요. 왜? 성령의 역사가 뜯어내야 돼요. 제가 사역할 때 방언을 하는 분들 딱 보고 있다가 가가지고 딱 고쳐줘요. 그래가지고 성령의 역사가 그러면 말도 못한 귀신이 따라갑니다. 그럼 방언 소리가 달라져요. 예. 여러분 정말 고쳐야 돼요. 그래서 방언은 널널널널 들이쉬고 통변하고 널널널널 통변하고 이렇게 하세요. 그렇게 계속 해보세요. 그러면 들려요. 감동이 와요. 내가 너를 사랑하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서 모두 방언을 잘 통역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잘 구해서 순종 잘하세요. 아이, 하나님 음성 듣는 것보다 순종이 더 중요하니까. 그리고 방언에 대한 책은 제가 여러 권을 써놨어요. 그러니까 읽어보시고 정확히 개념을 잡고 자기가 잡아서 방언도 하시고 방언 통역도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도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제 기도를 끝까지 시청하시면 축복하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시면 축복하시고 모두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방언도 하시고 방언 통역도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순종 잘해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복된 자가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